안녕하십니까. 세종특별자치시 사회복지협의회 회장 김부유입니다. 국민 여러분, 지난 한 해 코로나십구 등으로 많이들 어려우셨죠? 이 어려움 속에 우리 세종특별자치시 사회복지협의회는 복지사각지대 발굴과 지원을 위한 일에 적극 앞장서고 있습니다. 지난 한 해 세종시 사회복지협의회는 푸드팩 제작 등을 하여서 어려운 이웃에게 보급을 하고 또 그 어려운 이웃과 함께 해주기 위하여 많은 기부를 해주신 소상공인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, 코로나십구가 아무리 어렵다고 하더라도 우리 국민이 함께하면 희망을 갖고 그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화이팅을 한다면 우리 국민 여러분, 우리가 반드시 좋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국민 여러분, 힘내십시오. 세종시 사회복지협의회가 그 일에 앞장서겠습니다. 화이팅!